안녕하세요, 닥터리뷰입니다. 즐거운 명절 보내고 계신가요? 명절에는 역시 닌텐도 게임이죠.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정보와 함께 새해 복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얼마 전에 발매되어 여러분들의 귀중한 시간을 뺏고 있을 걸로 생각되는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입니다. 저도 요즘 재밌게 하고 있는데요. 며칠 전 닌텐도에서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 뉴스 채널을 통해서 재밌는 요소 두 가지를 공개를 했습니다. 이것을 접한 유저들 사이에서 반응이 엇갈리고 있는데요. 아니 왜 이런 것을 미리 공개하지 않고 숨겨놨냐? 유저를 가지고 노는 거냐? 는 반응과 이런 숨겨진 요소가 있었다니 꿀잼이다! 는 반응으로 나뉘고 있었습니다. 저 닥터리뷰는 이런 숨겨진 요소를 지금에서 공개한 것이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게임의 엔딩을 본 유저들이 다시금 게임을 플레이해보는 좋은 기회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파란 키노피오입니다. 이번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에는 위유에서 이식되면서 키노피치와 토텐이라는 재밌는 요소가 추가되었는데요. 하지만 두 명의 캐릭터가 새롭게 등장하면서 공식적으로 파란 키노피오는 선택할 수 있는 캐릭터에서 빠지게 되었습니다. 파란 키노피오의 추억을 가진 많은 닌텐도 유저들이 실망하게 될 것을 미리 예측이나 한 듯이 닌텐도는 파란 키노피오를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을 숨겨놨는데요. 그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하였습니다. 일단 캐릭터 선택창으로 갑니다. 그런 다음에는 노란 키노피오를 선택하시고요. 가볍게 L 버튼을 눌러주시면 노란 키노피오가 파란색으로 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때 재빨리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는 스핀 점프입니다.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에는 점프 중에 한 번 더 점프를 누르면 캐릭터가 스핀을 하면서 좀 더 멀리 갈 수 있는데요. 이 기술이 익숙하지 않은 몇몇 유저들 사이에서는 게임을 진행하는데 많은 불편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떤 분은 극단적으로 이 기술을 끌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찾고 있었는데요. 옵션을 아무리 찾아봐도 해결책을 찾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게임 시작 후 나오는 첫 화면에서 간단한 조작만으로 이 기능을 끌 수 있다고 하는데요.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아마 알게 되신다면 허탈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한번 어떻게 하면 되는지 확인해 보시죠. 첫 화면에서 게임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L 버튼과 R 버튼을 동시에 누르셔야 하는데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L스틱을 3초간 눌러주신 다음에 LR 버튼을 눌러주신다면 게임 내에서 스핀 점프가 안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적용이 잘 되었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이 방법이 성공하게 되면 히히 하는 이상한 말 울음소리가 나오면서 게임이 시작되게 됩니다. 확인해 보시죠. 간단하죠?
그럼 명절 잘 보내시고 이번 기회에 뉴 슈퍼마리오 브라더스 U 디럭스를 한번 플레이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바이!